안녕하세요. 올해도 저희 잇슈창고에서는 창업팀의 다양한 성과가 펼쳐지는 팝업 스토어가 열렸습니다. 팀별로 올해 어떤 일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들이 나왔는지 굉장히 상세하게 적혀있는 판넬 부스가 진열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어쨌든 각 팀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이 주제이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인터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저는 이제 홍동 지역에서 태어나고 자란 주신혜라고 하고요. 지금은 이제 일러스트랑 디자인 일을 하고 있고, 이제 지역의 이제 풍경이나 이제 인물 캐릭터 아니면 동물 캐릭터를 만들어서 그걸로 굿즈 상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홍동 지역 이제 캐릭터로 만든 이제 수세미, 친환경 수세미랑 뭐 이제 주머니 아니면은 이제 엽서랑 노트는 제작 중에 있어요. <laughs> 네, 지금.
제가 올해 초에 봤을 때 사실 이제 일러스트된 그림만 좀 봤었는데 이번에 입주를 하시면서 이런 좀 유형의 굿즈들도 많이 개발을 하신 건가요?
네, 굿즈를 이제 처음에 그림을 먼저 그리고 굿즈를 만들려고 했는데 이제 굿즈별로 이제 그림 사이즈나 뭐 이런 게 많이 다르게 필요해서 굿즈를 좀 선택하고 이제 그 후에 이제 그림을 많이 쓰고 새로 그려서 만들었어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와 올해 어떤 제품을 이렇게 만드셨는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채소생활 <laughs> 이윤선이고요. 저는 다양한 채소를 기르는 농장을 하고, 그리고 제가 기르면서 조금 채소가 먹는 걸로만 해석되는 게 조금 아쉽다? 그래서 채소 크레용을 연구 중인데, 네, 그것도 이제 더 좀 좋은 상품을 만들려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농한기가 찾아왔으니까 시간이 많아지시는 그 동안에 꼭 좋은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인터뷰 감사합니다. <laughs> 레이럴의 김태우 대표님입니다. 간단한 소개와 제품들에 대한 이야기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귀촌 7년차, 이제 내년이면 8년차가 되는 서울총각 레이럴 대표 김태우입니다. 저는 이제 주로 로컬의 유무형 자원을 활용해서 상품 기획을 이제 기반으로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올해도 조향 전시를 통해서 활동을 했었고요. 바다와 농촌을 담는 향 세 종을 또 새롭게 출시를 했고, 또 외형적으로는 이제 소비자들의 작년에 이제 판매나 이런 것들 했을 때 소비자분들의 이제 그런 피드백이나 아니면 기관 단체이신 분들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기존에 있던 100ml에서 좀 용량 작은 30ml로 조금 더 접근하기 쉽고 경험하기 쉬울 수 있도록 좀 작은 사이즈로 가격대도 많이 낮춰서 출시를 했습니다.
작은 용량을 개발하게 된 계기 중에 가장 큰 게 군수님의 한마디였다는 소문이.
제일 컸죠. 예. 90%죠. 예. 그래서 군수님이 사주셔야 됩니다. 제가 또 돈을 벌어야 또 지역에 또 환원을 할 수 있고, 마을 주민들은 또 재밌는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또 홍성을 또 이렇게 알릴 수 있고.
그만해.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랑 그리고 어떤 제품들을 올해 이제 가지고 나오셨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성에서 유기농산물을 가지고 여러 요리들을 하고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 와우네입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게 이거 헬스밀이랑 채소 파우더 준비를 하고 있고요. 헬스밀 같은 경우에는 일반 요즘 현대인들이 미량 영양소가 부족해서 많이 피로를 느끼고 좀 활동을 하는데 지장이 있어요. 좀 피곤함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걸 이제 영양적으로 채워주기 위해서 이번에 개발한 제품이고요. 초록코끼리와 함께 출시할 제품은요, 맛있게 채원이라는 브랜드인데 주로 이렇게 유기농 채소들을 이용해서 다 유기농 채소예요, 이게. 그래서 좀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선식, 생식과 같은 제품을 개발 중이고, 오늘 이렇게 시식도 준비해봤으니까 한번 드셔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같이 이제 개발하고 있는 제품인데 노인식? 사실 노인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챙겨 드시는 것들이 있긴 한데 다 맛이 없거나 굉장히 이제 먹어야 되니까 먹는 형태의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게 노인분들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있고, 그래서 저희도 이 채소를 가지고 좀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하다가 그분들이 좀 더 맛있게, 좀 더 미각적으로도 신선하게, 그리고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제품을 같이 만들어 봤고, 그리고 요 헬스밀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피곤한 사람들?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아닌가요?
네, 저희를 위해서, 솔직히 저를 위해서 만들었고요. <laughs> 제가 먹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혹시 내년도에 갖고 있는 계획은 있으신가요?
저는 내년도부터 좀 취직을 해서 조금 더 제 부족한 것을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그런 구직 활동을 일단 시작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올해 신규 입주 기업이자 농부이자 굉장히 다양한 가공품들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는 한마음 농장의 방현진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홍성에서 농사를 짓고 있고요. 그다음에 떡방앗간을 같이 하면서 그 농산물 가지고 뭐 가공품을 여러 가지 지금 시도를 좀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스프레드라고 잼 종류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예, 원래는 참깨랑 흑임자로 여기 입주했고요. 올해 이제 지원받아서 마늘이랑 콩이랑 팥 이렇게 세 가지 더 추가를 했어요. 향후에 한 2, 3년 뒤에는 자체적으로 HACCP 시설을 하는 게 목표로 하고 있어요.
저희 초록코끼리가 올해 사실 다양한 가공품도 새로 개발하고 그리고 이슈창고에서 이제 농부님과 연을 맺으면서 유기농 배추와 그리고 절임 양념으로 만든 김장 키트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식품 사업을 계속 영위해 나가고 있는 과정에서 올해 좀 가장 큰 성과이고 여기 함께 입주한 팀들과 운영했었던 청년마을 자체가 저희의 가장 큰 성과인 것 같아서 이 청년마을에 대해서 저희는 전시를 진행을 했고요. 가장 핵심은 저희 이슈창고의 목적처럼 홍성에 좀 지속 가능한 이 경제력을 발산할 수 있는 창업가들을 만들기 위한 그 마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올해 12개의 이 창업 실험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굉장히 다 성공적으로 진행을 했고요. 여기 뭐 다 드러나진 않지만 정말 짧게는 2개월, 뭐 길게는 4개월 동안 정말 많은 청년들이 홍성에 와서 다양한 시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이 청년들을 데리고 다양한 실험을 했다면 내년에는 이 중에서 정말 홍성에 남고 싶어하는 청년들을 여기 이슈창고에 함께 입주하면서 진짜 실질적인 성과 그리고 실질적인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인스타그램에 집단지성 검색해 주시면 저희 프로필이 뜨니까 많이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 간판이고요. 오늘 뜯은 신상입니다. 네, 이렇게 올해도 정말 다양한 성과들, 저희 창업 기업들 그리고 이 안에 공간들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알릴 수 있는 팝업 스토어가 올해도 진행이 됐고요. 사실 이 한 장의 포스터나 이 안에 공간들로 설명할 수 없는 6팀의 이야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정말 많이 힘들기도 했고 또 그만큼 성과도 있었고 그리고 드러나지 않은 많은 정성적인 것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꼭 살펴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잇슈창고에 들러주셔서 저희 입주기업과 인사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는 시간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 저희 팀들 중에 굉장히 많은 팀들이 이제 성공적으로 퇴소를 하게 되는데 내년에 또 어떤 팀들이 이 홍성의 새로움을 갖고 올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 또 내년에는 또 새로운 팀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팝업 스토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